안녕하십니까? 삼성서울병원 순환기내과 간호사 전지원입니다. 이 동영상은 심방세동 환자분이 입원하여 퇴원하시게 될 때까지의 치료 과정과 항응고제 복용에 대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보신 순서와 같이 진행되겠습니다. 환자분이 병원에 입원하시게 되면 담당 간호사는 환자분의 혈압, 맥박, 호흡수, 체온 등 간단한 신체 검진과 함께 면담을 통하여 과거에 앓았던 질환이나 현재 불편한 점, 병원에 입원하시게 된 목적을 조사합니다. 그리고 담당 주치의도 환자분과 면담하며 병력 조사를 시행합니다. 부정맥 환자분에게는 정확한 실시간 심전도 관찰을 위하여 무선 심전도 감시 장치를 몸에 부착해 드립니다. 이 장치는 간호사실에 있는 모니터를 통하여 의료진이 환자분의 심전도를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분석을 위한 것으로 꼭 필요한 장치입니다. 심방세동의 치료 방법은 의료진의 면밀한 검토를 통해 시술과 약물요법을 결정하여 시행합니다. 이러한 시술과 약물요법이 시행되기 전에는 환자분과 보호자분에게 치료 과정에 대해 미리 설명하고 동의를 받은 후 시행됩니다. 앞으로 받게 될 검사와 시술, 그리고 약물에 대한 정보는 서면 또는 동영상 교육자료를 이용하여 설명해 드리고, 교육자료는 언제든 다시 볼 수 있도록 입원생활 안내 파일에 넣어 드립니다. 심방세동을 가지고 있는 환자분은 혈전으로 인한 합병증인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등을 예방하기 위해 항응고제인 와파린을 복용하게 됩니다. 항응고제를 입원 전부터 복용하고 있거나 새로 복용하게 될 경우 항응고제에 대한 서면과 동영상으로 질환과 약물, 식이요법, 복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해 드립니다. 설명을 들으신 후 궁금한 점이 있으면 담당 간호사나 의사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항응고제 약물, 즉 와파린을 복용하시게 되면 약 작용을 약화시키거나 방해를 주지 않는 항응고제 식사가 제공됩니다. 항응고제 식이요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영양교육이 필요한 경우 담당 의사가 요청하여 영양사에게 항응고제 식이에 대한 영양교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퇴원 후에는 항응고 약물 상담실에서 혈액응고 수치를 관찰하면서 와파린 용량 조절에 대한 약물 상담 서비스를 받게 됩니다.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환자분은 퇴원 후에도 정기적으로 피검사와 피검사 결과에 따라 와파린 용량 결정을 위한 진료가 필요합니다. 혈액 속의 응고 수치가 안정화될 때까지 환자분은 병원에 자주 오셔서 피검사와 와파린 용량 조절을 위한 진료를 봐야 하는데, 삼성서울병원에 방문하여 진료를 볼 수 있는 분과 지방에 거주하여서 자주 방문하기 어려운 환자분으로 나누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퇴원 후에도 삼성서울병원에서 피검사와 약물 용량 상담이 가능한 환자분의 경우 퇴원 전 의사는 항응고 약물 상담실에 환자를 등록하고 퇴원 당일 항응고 약물 상담실에 방문하여 다음 피검사 날짜와 앞으로 드시게 될 와파린 복용량에 대해 설명을 듣습니다. 그리고 정해진 날짜에 병원에 방문하여 피검사 결과에 따라 항응고 약물 상담실에서 적절한 와파린 복용량을 설명해 드립니다. 서울 및 경기 지역에 거주하고 있지만 거동이 불편하여 정기적인 병원 방문이 어려운 환자분들은 퇴원 전에 항응고 약물 상담실 환자로 등록하고 퇴원 당일 환자 보호자는 항응고 약물 상담실에 방문하여 다음 피검사일과 앞으로 드시게 될 와파린 복용량에 대해 설명 듣습니다. 퇴원 당일 가정간호사에게 방문 환자로 등록하며 가정간호사는 전화나 방문을 통해 환자와 보호자와 상담을 한 후 가정 방문 날짜를 결정합니다. 가정간호사는 채혈일에 맞춰 환자분의 집으로 방문하며 피검사를 시행하여 검사실에 검체를 접수시킵니다. 환자분은 예정된 날에 항응고 약물 상담실에 전화하여 복용해야 할 와파린 용량과 다음 채혈일에 대해 설명 듣습니다. 지방에 거주하여 정기적으로 삼성서울병원에 방문할 수 없는 환자는 퇴원 시 담당 의사는 본원의 타병원 의뢰 부서인 파트너즈 센터에 의뢰합니다. 파트너즈 센터는 전화 상담을 통해 환자분의 거주지와 가까운 병원 중 피검사와 와파린 용량을 결정해 줄 수 있는 병원을 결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퇴원 당일 담당 간호사는 다른 병원에 제출할 서류와 함께 퇴원 안내를 해드립니다. 환자와 보호자는 퇴원 후 약속된 날짜에 병원에 방문하여 채혈 및 와파린 용량 상담을 받게 됩니다. 이때 방문한 병원에서는 피검사와 와파린 용량에 대한 진료를 담당하고 심방세동에 관한 진료는 계속적으로 삼성서울병원에서 담당합니다.
퇴원 후에는 출혈 증상을 주의 깊게 관찰하셔야 합니다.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을 경우 병원으로 전화 주십시오. 흉부 불편감, 가슴 두근거림, 어지러움증의 증상, 머리를 심하게 부딪혔거나 넘어졌을 때, 코피나 상처로 인한 출혈이 멈추지 않을 때, 소변, 대변색이 붉거나 검은색일 때, 두통이나 부종이 있을 경우, 이러한 증상이 있는 경우 퇴원하신 병동이나 항응고 약물 상담실, 외래로 전화 주십시오. 여러분의 쾌유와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